안녕하세요. 최재천입니다. 최재천의 신간산책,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공부의 배신입니다. 어, 부제가 노골적이죠. 아마 이건 우리나라에서 붙였겠죠. 어, 왜 하버드생은 바보가 되었나.
네.
우리 저 하버드 이름 붙이면 한국에서 잘 팔리는 거 아시죠? 어?
<laughs>
그 저 로버트 뭐 샌들 교수 그 책도 그렇죠.
네.
명강의, 하버드 명강의 뭐 이래 잘 되고, 뭐 옛날 하버드 대학의 공부벌레들 이런 식으로 거의 공부의 상징처럼 돼 있어서, 하여튼 공부의 배신인데, 이를테면 좋은 대학 다니는 학생들은 늘 유능하고, 그 다음에 그 교육은 늘 훌륭하고, 우리가 그런 방식으로 인재를 길러내는 방식은 괜찮은 거고, 뭐 여기에 대한 그런 <laughs> 통속적 질문에 대한 물음들입니다.
네, 네. 음.
사실 제 이 소개 프로그램 신간산책 늘 <laughs> 보시는 분들은 늘 아니 느끼시겠습니다만, 제가 아마 책 선택하는 어떤 중요한 기준 중에 하나일 겁니다.
네. <laughs> 네.
그런 통설에 대한 도전, 그리고 특히 교육 문제에 대한 어, 기존의 고답적인 교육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한 책들, 제가 사실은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쭉 고르다 보니까 이 책도 그런 맥락의 책입니다.
네.
예,
어, 좋은 대학이 어떤 학생들을 바보 같은 어, 착한 양으로 만들고 있다는 오늘의 신간 공부의 배신인데요. 아무 생각 없이 몰려다니는 그 형편없는 양떼에 비유하기도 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어, 시청자분들께 본격적으로 소개해 드리기 전에 먼저 온북티비에서 준비한 책 소개 영상부터 함께 보시죠.
공부의 배신. 스무 살의 나에게 보내는 편지라는 글로 이 책을 여는 저자 윌리엄 데레저위츠는 엘리트 교육 시스템에 대한 날카로운 지적과 비판으로 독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열정의 부재, 고민의 부재 등 주체성이 결여된 학생들에 대한 안타까운 심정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명문대생은 이미 만들어진 체제에 순응하는 똑똑한 양떼에 불과하다는 저자의 주장에 공감하며 대학이란 무엇인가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는 계기를 가집니다.
이분은 사실 엄청난 엘리트, 엘리트입니다.
네, 네.
아, 근데 집안에서는 사실은 엘리트가 아니었고, 결과적으로 이 양반도 뭐 어디 다녔죠?
네.
어마어마했죠, 사실은.
그럼요. 예.
어, 공부 잘했고 나중에 어, 컬럼비아 대학에서, 어? 컬럼비아에서 박사학위 받았고 대학원 강사이고 예일대로 옮겨서 강의를 했단 말이죠.
네. 네, 네.
근데 예일대에서 이제 문학 강의를 하는데 우정을 주제로 가리킬 때 이런 말을 했답니다.
음.
어, 자아성찰 능력이 가장 중요하다. 그리고 자아성찰의 가장 중요한 전제 조건이 고독이다.
음. 아.
그렇잖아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 말입니까? 고독.
네.
고독해야 자기를 탐색하는 거고 자기 내면과 대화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을 살아가는 조건이 나와 내 자신과의 대화, 나와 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 그리고 나와 보이지 않는 세상, 형이상학적인 세상, 그러니까 종교, 철학, 윤리 이런 것과 대화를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네. 음. 네. 네. 네.
근데 우리는 그런 걸 놓치고 사는 거죠. 그 이야기를 했더니 어떤 학생이 그랬답니다. 교수님, 그러면 우리가 그저 똑똑한 양떼에 불과하다는 건가요? 여기 이제 쇼크를 먹었어요.
네.
어, 그래. 그럴 수도 있는가? 그리고는 글을 썼답니다. 이천팔 년에 엘리트 교육의 허점이라는 제목으로 문학 계간지인 아메리칸 스칼라에 게재를 했는데, 아, 이 정도면 몇천 명이나 보겠지 그랬는데 이 글이 소문이 나가지고요, 몇 주 만에 십만 명이 있고 수많은 글들이 오고 이제 그걸 가지고 강의를 하러 다니신 거죠.
네. <laughs> 네.
그 특강을 통해서 이제 여러 가지 문제점을 듣고 학생들과 상담을 하고 대안을 제시하고 그러면서 한 권의 책이 완성이 된 겁니다.
네, 네. 음, 네. 네.
재밌는 건 한국 이야기도 여기에 나옵니다. 늘 그렇듯 이제요, 아이티 한국 사람들 생활이 쭉 거론되는 책들이 있어요.
<laughs>
가장 대표적인 게 아이티 부작용.
음,
아이티 부작용 사례들 이야기가 나오면 반드시 한국 이야기가 나옵니다.
네.
그 다음에요, 교육. 교육의 성공 사례도 있습니다만 교육의 실패 사례에서 전 세계적인 이야기 나오면 반드시 한국 사례 나옵니다.
어,
책 읽는 사람들은 아마 느끼실 겁니다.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불명예스러운데요. <laughs> 어떤 문제 있는 교육 시스템을 다루고 또 그로부터 학생들의 탈출 방안을 모색하기도 하고 그 의문에 대해서 들려주고픈 어떤 이야기들도 담겨져 있었습니다.
예.
어, 다시 또 사회 문제로 돌아가서 엘리트 교육의 어떤 전반적인 시스템에 대해서도 소개하고 있고요. 상당히 많은 내용 같은데 유기적으로 잘 이어져 있더라고요. 어떻게 보셨는지.
그렇습니다. 예, 예. 덧붙여서 이야기를 해야 될 텐데, 이를테면 오바마 대통령은 늘 한국 교육을 찬양합니다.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은 그 발언의 맥락 대상이 누군지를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음,
사실은 같은 피부색을 가진 사람들, 그 다음에 지레 포기해버린 사람들한테 늘 주는 강력한 메시지죠.
네.
왜냐하면 강력한 통제와 훈육 속에서 한국 교육이 성공한 점이 있거든요.
네.
다만 저는 이 교육 한계를 늘 지적하는 거고, 꼭 정해진 숙련 작업, 그 다음에 베끼거나 따라가기는 아주 좋은 교육이지만 창조성과는 전혀 상관없는 교육이고, 어, 이를테면 우리가, 제가 늘 농담처럼 이야기합니다.
음, 네네. 네, 네. 음,
아, 우리가 국제올림피아드 수학이나 물리학 이미 일 등 한 지 거의 한 이십 년 됐을 겁니다.
네. 그렇죠.
그럼 지금쯤은 필즈상 수상자가 나와야 돼요.
네.
사십 세 미만 노벨 수학상 있잖아요.
음, 네네.
안 나오잖아요. 왜 안 나올까요? 물리학적 업적 나와야 되잖아요.
음,
노벨 물리학의 대부분 업적들은 스무 살 때 거의 나오잖아요. 그런 세계적인 논문들 나오나요?
네네.
그러니까 시험 문제 풀기는 세계 최고 수준이에요. 이걸 뛰어넘거나 창조하는 수준은 아직 미흡하죠.
네.
가장 대표적인 책들, 한국에서 가장 인기 있었던 책이 저도 뭐 읽었습니다만, 어, 남자, 그러니까 어, 부부 모두가 하버드, 아니 예일대 로스쿨 교수인 에이미 추아 집안 있잖아요.
네. 네네.
그 남편은 세계적인 추리소설 작가이기도 해요. 로스쿨 교수인데 잘생겼잖아요.
네네.
그리고 멋진 소설도 써대고 영화도 만들어내고 그 책으로. 그 부인이 또 중국인 이민자 출신 에이미 추아잖아요.
네네.
근데 이를테면 그 테니스 가르치려고 엄마가 테니스 공부해가지고 오늘은 어떻게 연습시키고 어떻게 메모 전해주고, 그 다음에 네 살인가 다섯 살 된 아이가 바이올린 연습 안 하니까 겨울에 그 추운데 뉴헤이븐 그 아파트 바깥에다가 내놓잖아요.
음. 네. 음.
그러니까 자녀 학대한다고 엄청 욕먹었습니다만 가장 통제와 강압식 교육, 아시아식 융합, 육아법, 그 다음에 중상류층의 양육 관행을 극단적으로 변형한 것.
네네. 네.
이 책이 한국에서는 엄청난 베스트셀러였어요.
네.
근데 이 책에서는 신랄하게 밟아버립니다.
네. 비판하고 있죠. <laughs> 네.
칠십육, 칠십칠, 칠십팔, 칠십구. 전 대래 이 책을 읽을 때, 에이미 추아 책 읽을 때, 아, 이건 이민자가 자기가 어렵게 거두었던 성공이 삼 세에서 망하지 않기를 바라는 그런 대단히 위험하고 절망적인 사고방식에서 그런 교육이 나왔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했는데, 이 책은 그런 관점은 아닙니다만, 어, 미국식 게으른 육아법에 대한 질책이 아니라 어, 중상류층의 양육 관행을 극단적으로 변형한 통제와 강압의 교육이다.
네. 음. 네. 네, 네. 음.
그래서 위험하다, 이렇게 썼거든요.
음.
어, 통제.
네, 네.
예? 근데 이런 방식으로 이런 교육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이 책은 당연히 이야기를 하고 있고, 역시 대학이 존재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생각하는 법, 스스로 생각하는 법, 혼자서 생각하는 법, 자기 내면과 대화하는 법, 여기서 시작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네. 네, 네. 네. 음. 네네.
예.
네. 스스로 생각하는 법, 곧 창의성이나 창조성과도 관련이 있는데요. 어, 자신의 삶을 창조하기 위해서는 교육 시스템이 주입한 어떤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라고 합니다. 실패란 어떤 자연스럽고 가치 있는 발전의 또 다른 얼굴이라고 하는데요. 어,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이 실패를 극복한다는 것은.
예, 그렇습니다. 저도 중간쯤 읽을 때까지 도대체 그러면 이 사람이 이렇게 비판은 잘하지만, 아, 저도 이 정도는 비판할 수 있거든요.
네. <laughs> 네. 네.
이 사람이 꿈꾸는 대학 교육은 뭐야? 교육의 목표는 뭐야?
어, 네.
이러면서 책을 중간에 덮고 제가 예상을 해봤습니다.
음.
이 사람이 꿈꾸는 교육관, 근본적인 거.
네, 네. 네.
근데 고마운 건요, 아, 나 같으면 그렇게 뒷부분을 썼겠다 이랬는데 뒤에가 맞았어요, 사실.
어.
그게 은근히 기분 좋았습니다.
<laughs>
예? 사실은요.
네.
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중간에 그렇습니다만 뒷부분 가면 이렇게 나옵니다.
음.
되게 이제 주로 어, 아이비리그 엘리트 교육의 문제점을 주로 지적을 했거든요.
네, 네. 네. 네.
책 이백이 페이지 가면 이렇습니다. 리더를 훈련하는 대신 시민을 훈련하는 건 어떨까? 여기서 말하는 사색가란 자신이 속한 조직과 사회에 대한 비판적 사고 능력을 갖춘 사람, 평판 따위는 신경 쓰지 않는 자신의 의지가 필요한 사람, 예.
음. 네, 네. 네, 네. 네.
주입된 생각에 저항하는 것으로 충분하지 않고 이런 생각을 실어 나르는 사람들에게도 저항하는 사람.
네, 네. 네, 네.
예.
결국 책상 모서리가 매끄럽게 닳아버린 아이들이 되는 교육에 저항하는 사람, 반대 의견을 말하려는 충동, 그렇죠.
아.
현재에 대한 불만, 대안에 대한 인식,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죠.
네네.
그래서 어, 미국이건 한국이건 엘리트 교육의 문제점에 대한 공감 능력은 비슷하고 어떤 식으로 지금 우리 사회 교육이 변해야 되고 대안성을 마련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어, 미국에 있는 교수 생각이나 한국 사회의 일반적인 생각이나 사실은 유사하다는 데 대해서 한편으로는 또 안도를 느끼기도 했습니다.
네네. 네네. <laughs> 네.
덧붙이자면 당연히 여기에 한국 이야기 나옵니다.
네. 네.
한국 이야기 안 나오겠어요? 그렇죠? 네, 잠깐만요.
<laughs>
어디 적어놨더라. 예. 이건 좀 깁니다만 제가 이 부분 읽어드릴게요.
네네.
어, 한국에서 온 어느 여학생은 여름방학을 맞아 집으로 돌아간다는, 돌아가던 중 철학을 공부하려 한다는 이유로 공항의 여권 대행업체 직원에게서 꾸지람을 들었다는 이야기를 했다.
음.
하버드대를 졸업한 그녀는 내게 다음과 같은 내용의 편지를 보내왔다. 음. 저는 얼마 전 대학을 졸업한 후 자그마한 서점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수님이 말씀하신 바로 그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혼돈과 붕괴 말이에요.
음.
제가 그 서점에서 일을 하고 있는 건 대학원이나 로스쿨에 갈 생각이 지금으로서는 없고 변호사나 정치인이 되고 싶은 마음도 전혀 들지 않아서예요.
음.
어젯밤에도 저는 아버지와 다퉜어요. 늘 똑같은 다툼입니다.
<laughs>
아버지는 제가 농사일을 배우고 진정한 공동체를 갖고 스스로 생각하고 감정적으로 치유할 시간을 갖느라 하버드 대학에서 딴 학위를 허비하고 있다고 말씀하세요. 몇 년간 죽어라 공부해놓고 사회적으로 퇴보하는 건 말도 안 된다고요. 그건 제 이기심과 게으름 때문이라고 하시더군요.
어.
이 문장으로부터 자유롭지 않은 사람 누구 있을까요? 자유로운 사람?
<laughs>
제가 아버지라도 똑같이 저희 딸 그렇게 비난하고 있을 거고 저희 딸은 똑같이 이렇게 바라보고 있을 겁니다.
네.
교육이 누구를 위한 거죠?
<laughs>
누구를 위한 목표인가요? 제가 간간히 인용을 했습니다만 여기에도 또 그 책이 나오더라고요.
네.
이를테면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았다라면 책, 영국 책 있잖아요. 이거 우리나라 번역은 안 돼 있어요.
음.
근데 생의 마지막 순간에 이런 환자를 담당하는 간호사는 환자들이 무엇을 가장 후회하는지를 이야기했거든요.
네네. 음.
일본에 똑같은 책이 있는데 일본 사람들은요, 이웃들에게 사랑한다는 말 못한 것, 미안해 사랑해 이 말 못한 것, 이걸 후회해요.
네네. 네.
근데 영국 사람들은 죽기 직전에 그 호주 출신 간호사가 보니까요, 이겁니다.
네.
다른 사람이 내게 기대한 삶이 아니라 나 자신에게 진정으로 의미 있는 삶을 살 용기가 있어서 얼마나 좋았을까.
아.
남 눈치 안 보고 내 삶을 살았더라면이에요. 그게 진정한 교육의 목적인 거거든요. 그게 실존의 이유고. 근데 오늘 사회적 통념, 어?
네.
이를테면 수학 잘하면 그래 너 의사 돼. 영어 좀 잘하는 것 같으면 그래 너 로스쿨 가서 판검사 돼.
<laughs>
이 교육관 말고 지금 뭐가 있는 거죠? 똑같다는 거죠, 미국도. 우리 부모는 여전히 거기에 있고. 이런 실존, 그러니까 자기 정체성, 자기와의 대화가 부족하니까 자꾸 다른 사람한테 탓하게도 의지하게 됩니다.
네. 음. 네네.
누구나 마찬가지예요, 대한민국 사회에. 자기 철학, 자기 존재 근거가 미약하니까 남 탓돼요. 남을 괴롭혀요. 남한테 의지합니다. 남을 학대합니다.
음.
그리고 남의 인생에 자기를 결부시킴으로써 자기 행복이 있다고 착각을 해요.
얼마나 불행한 사회가 돼버립니까? 독립적으로 실존적인 자아를 확립해야 되고 확립해야 되고 거기에 맞춰 살아가야 되는 건데, 엘리트에 대한 근본적인 회의, 그 통념에 대한 반성이 있어야 돼요.
네. 네, 네.
공부 잘한다고 엘리트가 아니거든요. 사회적 책임 능력, 시민으로서 가장 근본적인 자아가 확립돼야 각자가 훌륭한 개개인이 되고 그 개개인이 사회적 계약을 통해서 차츰차츰 공동체를 만들어 나가고 공동 문제를 공동으로 해결해 나가고, 그런데 다수결이 필요한 거고 토론이 필요한 거고 절차적 정의가 필요한 거고, 그 절차적 정의를 국가는 국법 질서 통해서 확립해 나가면 저절로 나라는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그런 점에서 이 책은
네.
아, 엘리트 대학, 엘리트 양성 방식에 대한 문제를 제기하고 있고, 이 책을 추천하는 우리 김종훈 교수께서도 좋은 대학에 다니는 학생들은 이 책을 무조건 읽어라 이랬거든요.
네, 네. 네. 음.
좋은 대학에 보내고 싶어하는 부모님들께서도 이 책을 무조건 읽어야 돼요. 어, 저도 이 책 집에 갖다 줬어요. 우리 애들한테도 읽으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제가 감히 권하는 겁니다. 예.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오늘의 신간, 어, 공부의 배신, 독자들이 이 책을 통해서 어떤 생각을 했으면 좋겠는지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극작가, 고도를 기다리며 극작가 사뮤엘 베케트 말을 인용한 부분이 있더라고요.
네. 아, 네. 네, 네.
그걸 마지막으로 할게요.
네.
어, 실패를 장점이 아닌 허약함의 의미로 받아들이지 마라.
음.
두려움은 우리가 앞으로 해야 할 일, 되어야 할 무언가를 방해한다. 차라리 실패가 낫다. 차라리 실패가 낫다.
차라리 실패가 낫다.
예, 이런 말을 썼던데요.
<laughs> 네.
어, 우리나라 진정으로 대안성을 가진 미래를 예비하는 한국 사회 엘리트들, 최고 교육에 재학 중인 학생들이나 부모님들이 어, 이 책을 읽고 내가 지금 서 있는 지점에서 그런 사회적 통념에 대한 한번 반항과 반성이 있을 수 있기를 희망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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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최재천의 신간산책 오늘 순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